저 푸른 바다 끝까지 말을 달리면 소금 같은 별이 떠 있고 사막엔 낙타만이 가는 길 무수한 사랑 길이 되어
야, 이게 언제야? 야, 요게 2015년도인 것 같은데 기억나?
저는 나죠, 기억나죠.
그 뭐가 제일 기억나?
추억이 많죠.
<laughs> 이거 보면.
그 장작대면서 방망이 쳤던 기억밖에.
야, 이게 세월이 진짜 빠르다. 벌써 이제 뭐 9년, 10년 됐으니까. 내가 지난번에 봤을 때도 사실 뭐 흰머리가 너무 많아가지고 야, 이게 코치 생활이 쉽지가 않구나 뭐 그런 생각을 했는데 어때?
예. 맞죠. <laughs> 아니, 저는 되게 재밌게 하고 있어요.
코치 이제 해보니까?
또 개인적으로는 몸이 안 아파서 좋고요.
<laughs> 이제 은퇴식을 앞두고 있는데 약간 느낌이 어때?
굉장히 부담스러워요.
<laughs> 그러니까 팀이 잘 나가면 <laughs> 좀 괜찮을 텐데.
그렇죠. 거기다가 또 무조건 그날 이겨야 되고, 예.
<laughs> 당연하지.
그 전까지 순위가 조금 높은 쪽에 있어야지 그나마 조금이나마 덜 부담되지 않을까.
아,
근데 또 감독님께서도 마찬가지로 코치님들께서도 그날은 그냥 너 그냥 편안하게 그냥 있어라. 대부분 뭐 상상하는 은퇴식은 뭐 마지막 은퇴식이고 눈물을 많이 흘리는 은퇴식을 많이 상상을 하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저는 그냥 밝게 웃으면서 하고 싶어요.
<laughs> 웃으면서 아, 그럼 박경수가 이제 걸어온 이 야구 인생은 어떤 건가?
예.
이게 사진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하나하나 이제 볼 텐데, 시간을 2001년으로 돌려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박경수의 야구 인생이 어떻게 흘러왔는지에 대해서 우리 한번 알아보자.
네네. 네네. 네네.
자, 나름대로 준비 많이 했어.
아, 2001년도. <laughs>
비싸진 않은데. 야, 여기에 내가 사진을 봤는데, 와, 이게 진짜 앳되더라고. 사진부터 일단 봐봐. 와, 내가 한번 보여드리고 일단.
아, 저 이 사진 뭔지 알아요.
<laughs> 어떤 사진? 기억해?
예, 이게 여기 팔이 하나 더 있잖아요. 이게 지금 SSG 랜더스의 노경은.
그러네. 아, 경을, 아.
예. 그래서 경은이랑 저랑 어떤 그 기자분이, 사진 기자분이 오셔가지고 사진을 찍어 가셨어요.
아.
그때 기억나요.
이때 어떤 사실 기사가 나왔냐면, 성남고 유격수 겸 1번 타자 박경수는 올해 2학년이지만 공수주 3박자를 갖춰 고교 최고의 유격수로 꼽힌다.
네.
고3 때가 아니라 고1 때인데 나중에 1학년인 걸 알고 깜짝 놀랐다.
예. 아, 저 고1 때, 아, 제가 사실은 고1 때 3루를 처음에 전지훈련 가서 연습을 했어요. 3루를.
아, 3루를?
예. 그때 유격수가 누구였냐면 제 1년 선배 고영민. 지금 롯데 3루 베이스 코치 고영민, 영민이 형이 유격수를 봤단 말이에요.
아, 그래?
근데 연습 게임을 하는데 뭐가 자꾸 잘 안 맞아요, 다.
그래서 야, 경수 네가 유격수 가고 영민아 네가 2루수 가봐. 그렇게 시작된 게 결과가 엄청 좋았어요.
아, 굳어진 거야.
제가 잘한 것보다는 영민이 형 덕도 저는 많이 본 것 같아요. 되게 재밌게 야구했었던 것 같아요.
동년배들보다 좀 잘하고 있구나 라고 이제 느끼는 그 시기가 분명히 나도 있었거든.
네네. 네네네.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가 중학교 2학년 때부터였던 것 같아요.
중학교 2학년 때.
예. 그러면서 너 야구 참 예쁘게 한다. 기본기가 잘 돼 있구나. 뭐 그러고 나서 이제 중3 때부터 결과가 많이 좋게 나오기 시작했죠.
그런 기대 속에 자 이제 2003년도에 자 LG에 이제 1차 지명을 딱 받고, 그러니까 LG 입단해서 한 12년 정도 이제 있었잖아.
네네. 예, 군대 포함해서 그 정도, 예, 그 정도.
그렇지. 그 LG에 있었던 그 12년이라는 시간은 경수 너한테는 어떤?
무엇과도 또 바꿀 수 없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저를 조금 더 단단하게 만들어 줬을 시간, 저는 그렇게 표현을 하고 싶어요. 지금 생각해 보면 그때 당시에는 너무 힘들고 결과를 내고 싶었고 미안하고 죄송한 부분들이 많아서 그러면서 또 되게 감사한 생각도 많이 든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예.
사실 나도 이제 뭐 트레이드로 뭐 팀을 옮겼고, 그리고 이제 4개 팀을 이제 거쳤는데, 이적을 결심한 가장 큰 이유는
네네. KT라는 팀이 그때 이제 창단이 돼서 많은 경기에 나가려면 그래도 이 팀에, 신생팀에 와서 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결심하게 됐죠.
창단. 제일 많이 바뀐 게 거포 박경수라는 이미지가 갑자기 KT 위즈로 딱 오자마자 홈런을 22개를 때렸거든.
야구장 차이도 있겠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그 정도 무르익었으면 잘할 때도 됐고. <laughs> 그래서 왜냐면 가능성이 있는 선수를 LG에서 보고 지명을 했는데 그 수많은 기회를 받으면서 못 터뜨리고 뭐 그런 과정들이 있잖아요.
<laughs>
선생님 잘 아시듯이 15년도 휴가 스프링캠프 가갖고 엄청 많이 쳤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저희 진짜 많이 쳤잖아요.
우리 그때 더그아웃에 앉아가지고 우리 배팅 치기 전에 막 그 밴드 전부 다 앉아가지고
예, 그죠. 테이핑하고 SSG 이숭용 감독님 그때 타격 코치님이셨잖아요.
그렇지. 다 그렇지.
그러면서 그런 피드백들이 저한테는 그때 약간의 하체 쓰는 요령이나, 예, 네, 그리고 그때 처음으로 다리를 조금씩 들고 치기 시작을 했었고요.
기술적으로.
예, 그래서 결과가 한두 개 나와보니까 자신감이 확 붙은 것 같아요. 예, 그러면서 좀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
사실 2015년도에 이제 같이 또 딱 1년을 했는데 그 당시에 이제 그 사진들이거든.
네.
나 생각보다 사진들이 많더라고.
아, 그래요?
야, 요거는 맞는 순간 홈런인 것 같아. 더그아웃을 보니까.
예, 이거는 확실히 15년도 맞아요.
그치? 아, 그러네.
예, 이거는 선배님과 같이 있을 때. 선배님, 이 방망이 혹시 기억하세요?
어떤 거?
마루치.
아, 바로 저거 기억나지?
33인치.
33인치.
예, 그 선배님이 야, 그거 아니야 했던 거.
맞아, 맞아. <laughs> 맞아. 이거로 홈런 많이 쳤지. 맞아, 맞아.
예, 이런 사진은 다 기억합니다. 제가 썼던 장비들.
그러니까 술을 많이 안 먹으니까 기억력이 좋네.
예. <laughs> 이때로 다시 돌아가고 싶어요.
돌아가고 싶어?
예.
야, 나랑 좀 반대네.
제가 참 한참 결과가 좋았을 그 시절에는 선배님도 아시다시피 저희 팀 팬들이 지금처럼 많지는 않았어요.
그렇지.
예.
신생팀이었으니까. 몇 년 안 됐고.
예. 그러니까 최근 몇 년에 굉장히 저희 팀 팬분들이 많이 늘었단 말이에요.
그렇지.
근데 그때부터 저는 이제 은퇴를 준비를 하고 있었던 상황이라 그분들한테 좋은 모습을 많이 못 보여드렸다는 거에 대한 죄책감이 좀 사실 있는데, 팬분들이 지금 정도 있으셨다고 하면 더 재밌게 플레이를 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있어서 돌아오고 싶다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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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아, 이제 그때 이제 돌아가 보면 팀이 막 창단을 했고 개인 성적이 좋았는데 팀 성적이 좋지 않을 때가 제일 사실 힘들거든.
네. 네. 맞아요.
예.
많이 속상하기도 하고 정말 화도 나고 막 그랬는데 사람이 또 되게 간사해지더라고요.
어. 아, <laughs> 그렇지.
그래? 그럼 내 것만 챙겨? 그럼 내 야구만 해? 막 이런 생각도 사실 한 적도 있어요.
어, 그렇지.
예. 근데 다행히도 16년부터 제가 이제 주장을 맡으면서 정신을 다시 한번 차리게 되더라고요.
아,
어떻게든 끌고 가야지. 지금 현재 나도현 단장님이 그때는 운영팀장님이셨단 말이에요.
음.
이제 캠프 때 한번 한마디 말씀해 주신 게 있어요. 지금은 물론 주장하기 많이 힘들 거다. 우리 구단에서는 어떻게든 많이 도와줄 테니 우리 팀 문화를 제발 만들어 달라.
아,
예. 팀워크를 통해서 우승했다라는 그거를 예를 들여주시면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던 게 아직도 기억에 남거든요.
아, 그래?
그러면서 이제 그 목표 하나로 왔었고, 다행히 또 좋은 동생들, 또 좋은 선배님들 서로 다 같이 하면서 이렇게 팀이 만들어진 것 같아요.
주장을 몇 년 했지?
저는 6년 했습니다.
와, 오래 했구나.
네.
이적 이후에는 이제 이강철 감독을 만나면서 뭔가 이제 그 기량이 완전히 폭발을 하면서 약간 만개 사진부터 보고 얘기하자.
네.
요거 혹시 기억나니?
아, 예, 이거 저희 미국 애리조나예요.
이게 어디야?
예, 애리조나.
투싼?
예, 투산이에요.
아, 투싼?
예. 한주 <laughs>
요거 사진 기억나니? 이거 뭐야, 요거 이강철 감독 케이크 뭐야?
아, 예.
백승? 이때도 네가 주장이었나 그러면?
아니요, 아니요. 이때는 한준이 형이었을 거예요.
주장 아니었어? 주장도 아닌데 이렇게 감독님한테 건방지게.
이제 한준이 형이 안 하니까 그걸 제가 해야죠.
<laughs> 아, 대신한 거야?
모든 악역은 제가 다 맡았다니까요.
아, 그래?
예.
하위권을 맴돌던 팀이 좋아지기가 사실 어렵잖아.
네네네.
이강철 감독이 뭔가 부임한 이후에 뭔가 많이 바뀌었나? 경수 네가 생각할 때 그때 어때?
많이, 많이 바뀌었죠. 가장 먼저 바뀐 건 팀 분위기. 그리고 이강철 감독님께서 스프링캠프 때부터 고참들한테 책임감을 좀 많이 부여를 해주셨어요. 네.
아, 뭔가 힘을 좀 실어줬구나.
그리고 네네. 그러니까 저희가 움직일 수밖에 없었고 후배들을 다 끌고 갈 수 있는 그 분위기를 만들어 주셨고, 그때 한두 점 차 승부가 굉장히 많았어요. 어떤 선수를 딱 마운드에 올리면 아직 포기를 안 하셨구나. 오케이, 그럼 우리는 5회 이후에 어떻게든 점수를 1점 내고 뭐 이런 저희 선수들도 그런 생각을 이제 갖기 시작한 해죠.
아, 운영으로 선수들한테 뭔가 메시지를 주는, 자연스럽게 거기서 그 감독이 경기 운영을 하는 거 보고, 아, 지금 감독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구나.
그때가. 네네. 네. 네. 네네네.
여기서 우리는 따라가야 된다.
네.
이제 이런 것들을 그 말이 아니라 그냥 운영으로 이제 보여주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게 좋은 성적으로 조금 이어졌다고 이제 봐야 되네.
네네네. 그런 것 같아요. 타이트하게 가다가 8회 역전하고 7회 역전해서 맞고 이렇게 끝내다 보니까 저희도 되게 신나더라고요. 예, 예.
아, 그래? 그래서 이제 그 이후에 2020년에는 사실 성적이 너무 좋았고 최종전에서 이제 2위를 이제 확정을 지면서 KT 이제 첫 이제 가을 야구가 이제 시작이 됐거든.
네. 그렇죠. 네네.
그때가 경수 네가 프로 18년 차 때였어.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처음 가을 야구를 해보니까 어때?
네.
나는 좀 일찍 경험을 해가지고, 근데 너는 37살에 이제 포스트 시즌 경험을 해봤으니까 좀 남달랐을 것 같은데 감회가.
아, 너무 좋았어요, 저는.
느꼈어?
다른 팀들의 포스트 시즌 할 때는 저희는 마무리 캠프에 있고, 그러면 얼마나 이를 갈았겠어요.
<laughs> 그렇지. 그렇지.
아, 저기 진짜 한번 가서 홈런도 한번 쳐보고 싶고, 다이빙 캐치도 한번 해보고 싶고, 진짜 미친놈처럼 하고 싶다고 늘 머릿속에 생각하고 그리고 야구를 했는데.
자, 2021년 드디어 야, 그 정말 그 명경기로 기억되는 요게 이제 그 자욱이 거 잡고 표하는 장면.
네. 네. 그게 자욱이만 잡으면 될 수 있겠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수비를 나가는 딱 저한테 와서 그렇게 되는데 저도 모르게 이런.
1, 2간 1, 2간 막았습니다. 박경수 아웃카운트로 만들어냅니다. 박경수의 호수비 KT의 분위기입니다. 와, 이걸 잡아내네요.
그 타이브레이크 경기 딱 끝나고, 예, 이강철 감독님하고 딱 포옹하는 장면인 것 같아.
네.
야, 뭐, 그치.
아, 예, 맞네요. 이때 감독님이 고맙다고 말씀을 해주셔갖고 저도 순간 또 울컥했죠.
유한준 선수하고,
아, 네네네. 다른 선수들도 정말 고생 많이 했지만 한준이 형이 최고참이었고 그 밑에 바로 저였어가지고 한준이 형이랑 그 시즌을 치르면서 둘이서 이런저런 얘기도 많이 하고 팀에 대한 고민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그렇지. 아,
예, 그러면서 이런 값진 결과를 딱 얻고 나서 저는 한준이 형이랑 진짜 사진 찍고 싶었고 참 이 사진은 진짜 되게 간직하고 싶은 사진 중에 하나예요.
일단 가져가, 그거.
예. 한국 시리즈라는 거는 매년 하는 그 챔피언 결정전이고 타이브레이크라는 1위 결정전이라는 거는 기쁨도 되게 컸지만 순간적으로 아, 이게 끝이 아니지라는 생각이 또 바로 들었어요.
그렇지. 아, 그렇지.
아, 예, 예.
왜냐면 더 큰 무대가 남아있으니까.
너무 흥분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도 좀 들었고 하지만 오늘 하루 정도는 정말 즐기자.
아, 그러니까 본인들이 막 홈런 때리고 뭐 좋은 호수비하면 많이 보잖아.
예. 아, 그렇죠. 많이 보죠.
선수들도.
네네.
경수 너는 요 그 자욱이 타구 잡는 거 <laughs> 몇 번 정도 봤니?
솔직히 많이 봤지?
옆에 조회수 나오잖아요. 반 이상은 제가 보고 있고요.
<laughs> 계속 봤구나.
<laughs> 반 이상은 아마 제가 봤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드디어 이제 한국 시리즈 무대를 이제 갔는데, 몸이 좋지도 않은데 그것도 몸이 사실 다리잖아, 다리였잖아.
네. 네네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좋은 수비를 펼칠 수 있었던 이유는
처음 한국 시리즈라는 거를 나갔었고, 그 전부터 내가 한국 시리즈에 내가 나가면 출전을 하게 되면 나는 이렇게 야구를 한번 해보고 싶어. 나는 그 생각 하나 갖고 나갔고요.
그 한국 시리즈에서 나왔던 그 진짜 멋진 수비들이 다 준비가 어느 정도는 돼 있었던 상태였기 때문에 좋은 수비로 이어졌다고 봐야 될 것 같네.
네. 네네네. 네. 예, 야구장 환경도 알고 있었고, 타자들의 그런 뭐 컨디션이나 습성이나, 그리고 또 저희 수비 코치님하고의 그런 수비 위치, 포메이션이나 이런 것들, 예, 그런 게 모든 게 다 잘 맞아 떨어졌고요.
야, 요거는 아까 말한 그 결승 홈런.
아, 예, 결승을 쳤을 때.
아, 난 또 수비만 잘해서 MVP 받은 줄 알았네.
다행이죠. 다행이죠.
<laughs> 근데, 아.
좀 자주 좀 봐주시지 그러셨어요, 선생님. 좀 서운한데요?
<laughs> 야, 그런데 그러니까 뭔가 이제 수비만 잘해가지고 또 받으면 약간 우리가 흔히 말하는 뻘쭘하잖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그거 있네.
약간, 예, 그래서 요것도 조금이나마 명분이 됐겠죠.
괜찮네. 아, 그렇지.
예.
당연하지. 아, 요거는 그 2루 쪽에서 뭔가 좋은 수비를 펼친 다음에 2루 쪽으로 송구하는 자세 같은데,
예. 타구를 보면서 이거는 2루만 하나만 죽이자 하고 던졌는데, 진짜 비디오 판독도 길게 해가지고 아웃 판정 났죠.
아웃된 거.
예.
잡고 나서, 아, 이걸 2루로 가야 되나, 1루로 가야 되나. 근데 그거를 결국에는 그 타구의 어떤 그 결이라든가 이걸 보고 이제, 아, 이건 2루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바로 가는 거 아니야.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 판단하기가 제가 봤을 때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왜냐면 큰 경기였고.
근데 이것도 이제 많이 게임을 나가 보니까, 예, 어느 정도 타구를 보면서 그나마 바운드가 나쁘진 않아서 바운드 보니까 바로 틀 수 있겠더라고요. 틀면서 바로 던지면 죽겠다라는 계산이 서가지고 그렇게.
그런 어떤 데이터를 믿는 편이 아니면 그 타구에 대한 그 이해도가 조금,
가장 중요한 건 그런 지표들 이런 것도, 근데 이거는 이제 참고. 저는 제 기억에 더 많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수비를 하면서 우리 현재 우리 투수의 상태, 컨디션, 그리고 지금 저 상대하는 타자의 상태, 습성, 우리 투수가 직구를 던졌을 때 어떤 타구가 많이 오냐, 그거는 제 머릿속에 기억하고 싶지 않아도 다 들어 있어서 그런 부분들이 좀 준비가 잘 되는 것 같아요.
컨디션.
예.
그동안의 한국 시리즈 역사를 사진으로 만약에 전시를 한다고 한다면 사람들의 뇌리에 오랫동안 사실 기억이 남을 만한 장면이 아닌가.
네. 네. 아, 진짜요? 아, 예.
내가 이제 중계 때 가끔 그런 이야기를 하거든. 기억하려 하지 않아도 잊혀지지 않는 거라는 게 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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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멘트들이 있는데 경수 어떠냐, 사진으로 보니까.
뭐 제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니지만 <laughs>
<laughs>
한준이 형도 첫 우승인데
그렇지, 그렇지.
나가서 부둥켜 안고 그런 세레머니도 하고 싶었을 때인데 더 대단한 건 후배들이 우리 형들하고 같이 해야 된다고 빨리 나오라고. 아, 저는 이때부터 사실 많이 울고 있었어요. 저는 이제 3초 전에 병원 갔다 와서 이제 저는 감아놓고 목발 짚고 있었고 그 다음날 야구장에 갔는데 뭐 아무 얘기가 없는 거야. 근데 애들이 형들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막 신경 쓰지 말고 마음대로 해라. 나는 진짜 괜찮으니까 해라 하고 했는데 쟤네들이 이렇게 다 짜놨더라고요.
아, 그래?
예.
아, 선수단이?
저는 예. 한준이 형도 몰라요.
경수 너한테만 얘기 안 하고?
예. 그래서 저는 한준이 형이랑 둘이 부둥켜 안고 막 울고 막 그러고 있었어요. 그랬더니 뒤에서 막 직원들이 막 빨리 저기 보라고 막 하는 거예요. 그래서 봤는데 뭐해 빨리 와 막 이러는 거예요, 애들이. 그래갖고 이 이제 장면이 탄생하게 된 거죠.
장면이 나온거나. 난 이 장면도 멋있다고 보거든. 네가 그 목발을 놓는.
아, 예.
근데 목발 놔도 괜찮았어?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저. <laughs> 이만하게 부어가지고요.
아, 종아리가?
왜냐면, 예, 근데 한번 안아줘야 되는데 목발 짚고는 못 앉잖아요. 목발로 할 수는 없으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이제 저도 모르게 이런 행동이 나온 것 같은데, 아, 참 이것도 좋게 봐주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더라고요.
이거 멋있는 장면인데.
예.
나 오히려 걸어나는 것보다 이게 더 멋있는 것 같아.
아,
사진으로 봤을 때는. 근데 그 목발이 여기 있더라고. 나 그래서 나 이 목발 보고 깜짝 놀랐다. 이거 그 당시에 진짜 경수 네가 썼던 그 목발이라고 하더라고.
네, 제가 썼던 거죠. 예.
야, 이거 KBO에 기증해야 되는 거 아니니? 집에 있던 거야?
아니요, 이거는 저는 구단에 반납을 했었죠.
아, 그래?
<laughs> 예, 구단에서 사인해서 반납을 좀 해줘라 해가지고 다 낳고 나서 해줬죠.
아, 사인은 네가 한 거 맞고? 야, 이거는 그러면 KT 어떤 그 역사박물관이 만약에 생긴다면 거기에 딱 전시를 하면, 야,
아, 예, 예. 아니면 뭐 팬분들 중에 다리 불편하신 분 있으면 좀 대여도 좀 해드리고, 예, 뭐 그러면 좋지 않을까.
<laughs> KT 위즈라는 팀이 계속 지금 포스트시즌에 가고 있어.
네. 네네네. 네.
그런데 내가 이게 사실 뭐 깜짝 질문인데, 그 KT 위즈는 왜 도대체 초반에 안 좋았다가 왜 그 한 6월달, 7월달 이때부터 올라가?
네. 네. 저희도 좀 의문인데, 네.
<laughs> 아, 모르겠어, 제가 그것도.
그래서 올해는 정말 모든 감독님을 포함한 뭐 구단도 마찬가지로 저희 코칭 스태프, 선수들도 이제는 아, 이거는 아니다. 그래서 캠프 때부터 야, 우리 조금 더 빨리 만들어보자, 더 몸을. 팬들도 애가 타고 선수들도 애가 타고 뭐 그랬었죠.
이 안에서는 그냥 확실한 어떤 결론은 없는 거네.
결론은 예, 이름이 잘못된 게 아닌가.
왜 그런 건지도 모르겠고.
마법사라는 <laughs> 마법을 부리기 위한.
그러니까 그래서 진짜 방송에서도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해.
예.
진짜 KT가 올 시즌 또 마법을 부렸다.
아, 그래요.
뭐 이런 식으로 사실 이야기들을 많이 하거든.
아, 예. 예.
우리가 이제 팬으로 생각을 했을 때는 진짜 거포 이루수, 그리고 이루수 중에 가장 좋은 성적을 냈던 이루수, 뭐 이렇게 이제 인식을 많이 하고 이제 기억을 많이 할 텐데, 사실 애정이라는 것도 분명히 유격수 쪽에 있을 것이고, 근데 사실 성공은 이루수로 거뒀잖아.
네. 네. 네네네. 네네네.
박경수가 생각하는 유격수는 어떤 느낌이고 이루는 또 어떤 느낌이니?
유격수는 아무나 하는 자리가 아니에요.
유격수로서 144게임을 소화를 하려고 하면 강인한 체력도 있어야 되지만 그런 유격수를 볼 줄 아는 그 기술들이 탁월해야 돼요. 이루수 같은 경우는 기술이 또 굉장히 많이 필요한 자리예요. 왜냐면 송구를 하는 게 진행 방향이 아니라 삼루랑 유격수처럼 반대 방향으로 턴을 해서 던져야 되는 그런 기술들을 잘 활용하고 잔플레이들이 많아요, 이루수는.
그렇지.
그래서 이루수는 좀 눈치가 빨라야 되고 좀 센스가 있어야 되고 그런 선수들이 좀 봐야 되는 위치인 것 같고요.
단순하게 질문을 하면 유격수가 힘드니 이루수가 힘드니 막 이렇게 퍼센테이지로 따진다고 한다면 10에서 막 이렇게 본다고.
네. 유격수가 힘들죠.
유격수가 훨씬?
예. 그러니까 제가 정의를 내릴 수 있는 건 유격수가 되면 3루, 2루 다 할 수 있습니다.
아, 유격수가 되면?
예. 유격수를 완벽하게 소화할 수 있는 선수면 오지환 선수.
그렇지.
예를 들어서 뭐 박찬호 선수.
이재현 선수, 뭐 이런 선수들.
예. 뭐, 예. 그런 선수들이 2루, 3루 갖다 놓는다고 못하지 않아요. 무조건 다 소화합니다.
그래?
근데 2루로만 전문적으로 보는 선수들은 유격수나 3루수 소화 못합니다.
아, 그래.
예, 그거는 장담합니다. <laughs> 그래서 유격수가 정말 중요한 자리다.
이제 KT위즈로 이제 온 이후에 뭐 38개 이제 결승타라는데 좀 그 나름대로 기억이 나는 뭔가 그 결승타가 있니?
네. 정규 시즌 때는 제가 16년도에 처음으로 끝내기 홈런을 쳐봤어요. 그때 그 결승 홈런이 기억이 나고요. 그리고 포스트 시즌 때는 아까 한국 시리즈 때 그 결승 홈런 그거 딱 두 개.
그거 두 개.
예.
요 사진이 이제 경수 네가 기억하고 있는 그 끝내기 홈런이야.
오, 예, 예, 맞아요. 예, 요거요, 맞아요. 오!
<laughs>
맞아요.
시즌 타율 3할 1푼 1, 2 기록하고 있습니다. 홈런도 17개나 때려내고 있고요. 몸쪽 때렸습니다. 좌중간 뻗어갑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담장 쪽입니다. 넘어갑니다. 박경수!
끝내기예요.
박경수의 끝내기 홈런! 오늘 경기에 마침표를 확실하게 박경수가 찍습니다.
이건 어떤 홈런인 것 같아? 요게 또 의미가 있는 홈런이거든?
네, 이게 아마도 제가 은퇴 전 마지막 홈런.
오, 맞아.
예.
야, 그거 어떻게 기억을 하니? 누구한테 쳤는지도 기억나?
임기영 선수한테 쳤어요.
아, 기영이한테.
예, 161번째 홈런.
받아 때렸습니다. 중견수 뒤쪽으로, 중견수 뒤로 박경수의 투런포.
아, 스위스팟에 제대로 걸렸습니다.
시즌 마수거리 홈런 376일 만에 홈런이 이 초적전 경기 이 타이밍에 나왔습니다.
아, 근데 그래서 저는 조금 좀 낯뜨거운 게 뭐냐면 근데 다른 포지션에 그런 비하면
뭐가? 아니 근데 흔히 나오지 않는 거잖아.
이루수라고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그냥 뭐 정교한 타격, 수비 잘하는 뭐 이런 걸로 생각을 할 텐데 어떻게 보면 알고리즘 자체가 약간 다른 느낌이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네네. 네.
어?
네.
거포 이루수?
네네.
근데 거포 이루수 약간 특이하잖아.
네네네.
그리고 외야들은 뭐 홈런을 많이 때린다는 이미지도 있고 포수하고 일루수도 마찬가지잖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우리가 홈런을 많이 때리는 이루수? 경수 너 빼고 너 누가 생각나? 너는 네 스스로가 홈런을 많이 때리는 이루수가 누가 있었지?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그러니까 너가 기억이 많이 되는 거지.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정규 시즌 또 최종전에 또 막 눈물 흘렸고 그때 뭐 딸도 엄청 울었다고 하더라고.
네네네. 예, 예, 예. 맞아요.
아, 요게 그 사진인 것 같아.
아, 예, 맞아요, 맞아요.
이게 최종전.
<laughs> 아, 맞습니다. 예.
야, 오늘 좋은 사진들 많다.
예.
어?
그때 뭐 그러려고 그랬던 게 아닌데, 아, 왠지 모르게 작년에 제가 5게임인가 밖에 못 뛰고 이제 동행하면서 이제 주장 역할만 했었거든요. 그러면서도 그런 부분에 좀 죄송한 마음이 있어서 말씀을 드리다가 약간 그랬던 것 같습니다.
KT 팬들 사이에서도 박경수라는 이 선수는 그러니까 앞으로도 다른 선수들로 대체할 수 없다. 사실 이런 이야기들이 많아. 왜냐하면 주장도 굉장히 오래 했고,
아마 15년도, 16년도 거예요. 저희가 원정을 갔는데 상대팀은 쭉 꽉 차 있는데 우리 팀은 너무 텅텅 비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몸을 풀다가 정확하게 한번 세봤어요.
아, 이게 세어봤어?
네, 다 세는데 한 60 몇 분 됐어요. 그리고 제가 농담삼아 팬분한테 거기서 계시지 말고 우리 더그아웃을 다 들어오시라고 제가 <laughs> 농담삼아 그렇게 지금 많으셨죠.
지금 팬분들이 많잖아. 뭐 위즈파크에도 많고, 그리고 이제 뭐 다른 구장 가더라도 예전과는 사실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분들이 이제 KT 위즈를 이제 사랑해 주시는데 팬분들한테 이 자리를 빌어서 이제 은퇴 영상이니까 할 얘기 참 많을 것 같아 나는.
엄청 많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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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형으로서, 최고참으로서, 주장으로서 안 좋은 결과도 많이 보여드린 것 같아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죄송하다고 인사를 좀 말씀드리고 싶고, 앞으로는 저희 KT 위즈가 더 잘할 만 남았고요. 요즘 이제 팬분들 보시면 1승 1패에 너무 많은 감정 소비를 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조금만 더 여유 있게 좀 지켜봐 주시면 코치로서 또 KT의 일원으로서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너무 정말 진심으로 감사했다고 말씀 또 드리고 싶고, 앞으로 제2의 인생, 제2의 박경수 많이 응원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 간단하게 할게.
네. 네.
박경수에게 kt wiz란 뭐니?
사랑이죠, 사랑, 사랑.
사랑?
네, 사랑. 저는 누구보다 <laughs> KT를 사랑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사랑과 감사함, 뭐 약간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아, 요거는 그 제작진이 이제 준비를 했습니다.
네.
요거 해바라기의 뜻 아시죠?
뭐 한 곳만 바라본다는 그런 겁니까, 혹시?
어? 야구만 바라본 박경수를 위해서 제작진이 준비한 해바라기 꽃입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자, 아.
고맙습니다. 그럼 이걸로 그럼 저희가 사랑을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laughs> 사랑이요? <laughs>
Far away, you're my sunshine, we are together. 나는 사랑보다 좋은 추억 알게 될 거야. 텀블러 한 잔에 널 털어넘기고 이제 나를 좀 더 사랑할 거야. 저 끌어넘친 태양은 부끌거리고 오랜 꿈은 삐걱거리고 굴러긴 자동차를 타고서 꿈의 날개로 구름 속을 산책할 거야. 낡은 하모니카 손에 익은 기타 You are melody. 어린 왕자 You are melody. 찾아 떠날래. Far away, you're my sunshine, we are together. 나는 사랑보다 좋은 추억 알게 될 거야. For my life, by my life. 찾아 우리 천국에 쉬지 않을 너를 안게 될 거야.